아, 그러니까 최대한 많은 걸 수축하라는 거고, 뒷모습 심판하기 위해서 팔꿈치 넓게 벌리고 손을 넓게 수축. 손 심판. 어, superset는 길항, 길항. 주동근과 길항근의 운동을 같이 하는 것. Super compound 세트는 어, 한 근육 부위의 운동을 동작을 두세 개, 두 개 연속하는 것이고, 슈퍼 세트는 주동근과 길항근 음, compound 세트는 같은 근육 부위 두 가지 운동을 연속 수행하는 것이고, 슈퍼 세트는 길항 작용을 하는 근육 부위 운동을 묶어서 연속적으로 수행하는 것이다.
화상 환자 응급처치 방법.
화상 환자 응급처치 방법은 어, 아까 한 거야.
아까 한 건데?
아, 뼈, 근육, 건, 인대, 연골 이거 많이 나온 것 같아 이번에.
이걸 한번 보고 이걸 볼까? 이걸 보고 이걸 보면 낫겠지? 이걸 보고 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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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 거니까 이걸 보자. 어깨 회전하는데 사용되는 근육 네 가지. 회전근개 네 개? 네 개? 네 개? 네 개 뭐였지? 내측, 외측 뭐시기 저쩌고였는데. 외측, 내외, 어깨 회전근개 뭐냐고. 회전근개 뭐죠? 내측, 내측, 아, 내측 측부, 외측 측부. 그 다음 두 개 뭔데? 또 내외인데 이거? 아니다. 소양근? 비행기 뜰 거? 어, 허리. 허리야. Hey. Hey. You. 두 시에 들어와서 한 시간은 저기 포징 보고 조금 다른 거 신유형 보다가 글로 안 가면 거기 가면 안 돼.
어? 일로 가면 안 돼?
어, 이 호 가는 길이야. 진짜 예쁘다.
알바를 신청하는 방안은 추천하는 방안을 취한 것입니다. 호흡과 순환 기능을 회복시켜 뇌 손상을 방지하고 호흡과 순환 기능을 회복시켜 기존의
음.
심판 관련 규정과 해당 단체의 규약 및 심판 판정을 준수하고 경기 규칙에 따라 명확.
계시는데 어, 또 사실 인생이.
실, 실화. 그 실기 후기를 들려드리면은 일단은 제 순서가 되기 전에 어떤 강의실 같은데 다 같이 앉아 있거든요. 거기 있다가 자기 순서 번호를 호명하면은 이제 그 앞에 있는 대기 의자, 대기 좌석으로 가서 또 앉아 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제 번호 호명을 하면은 혼자, 혼자 들어가는 그런 시스템이었고, 앞에 심사위원분들 세 분? 네 분 계셨던 것 같아요. 어, 되게, 되게 긴장이 많이 됐, 됐어요.
그래서 이제 앞에서 이제 종이를 뽑으라고 하세요. 말로만 듣던. 그래서 먼저 종이를 딱 뽑으면 거기에 제가 수행해야 될 것들이 나와 있죠. 그래서 저는 처음에 뭐가 나왔냐면 standing barbell triceps 나왔어요. 그래서 이거 standing barbell triceps 시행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시행을 했고, 딱 제가 이거 바벨을 잡는 순간 망했다 생각이 들었던 게 바벨을 제가 너무 넓게 잡은 거예요. 이거를 좁게 잡아야 되잖아요. 근데 이걸 제가 너무 높, 넓게 잡았다는 생각이 딱 들면서 아, 갑자기 좀 망했다 하면서 의지가 조금 자신감이 좀 사라지는? 그래도 어쨌거나 끝까지 수행을 하고 마무리를 잘 했죠. 그리고 나왔던 게 브이싯업. 제가 진짜 브이싯업은 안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 제가 브이싯업을 되게 못하거든요. 제가 코어, 복근 이런 데가 너무 약해서 아, 이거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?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, 아니나 다를까 이런 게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거나 제가 할 수 있는 한 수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 보면 요가 매트 있어요. 그래서 거기 딱 누워가지고 브이싯업 수행하겠습니다 하면서 브이싯업을 했죠. 그리고 나왔던 게 보디빌딩 포즈. 포즈 일곱 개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게 나왔어. 근데 제가 이거를 진짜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. 집에서 이제 설기관님 영상 보면서 그냥 심심할 때마다 막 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이거 근육이 없잖아요. 근데 근육을 이제 쥐어짜는 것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막 부들부들부들 떨, 떨리는 그런 느낌까지 주려고 막 있는 근육 없는 근육을 다 쥐어짜냈단 말이에요. 제가 하면서도 지금 생각하면 웃긴데 그땐 되게 진지했어요. 그래서 그 심사위원분들이 보셨을 때는 좀 애잔하다? 그래가지고 점수를 좀 주지 않으셨나 싶기도 하고. 그런 다음에는 전완 굴곡 컴파운드 나왔어요. 컴파운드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같이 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이게 사실은 하나가 아니라 두 개의 운동을 수행하는 건데, 제가 이 얘기를 그 실기 단톡방에서 들어서 컴파운드 이런 운동도 많이 연습을 했었어요. 그래서 전완 굴곡 컴파운드 뭐 했냐면 barbell wrist curl이랑 덤벨 wrist curl 했거든요. 벤치에 손목 대고 어, 요거 했고, 그 다음에 나온 게 barbell upright row. 이거는 솔직히 너무 쉬워, 쉬웠다? 너무 좋았어. 간단한 게 나와서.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수행을 했습니다. Barbell upright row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구술 문제. 구술 문제는 뭐가 나왔냐면 어, 하나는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 것 같긴 한데, 첫 번째로 근방추가 무엇인가, 근방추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, 그 다음에는 클래식 보디빌딩 백구십육 초과 시 체중, 이걸 물어봤는데, 여쭤보셨는데, 제가 이거 분명히 시험장 들어가기 전에 요거를 계속 달달 외우고 있었거든요. 근데 막상 들어가니까 머리가 하얘져가지고 생각이 안 나는 거야.
아, 그래서 막 손가락으로 막 계산하고 뭐지 뭐지 그래서 좀 바로 대답을 못했어요. 조금 시간이 걸렸는데 어쨌거나 대답을 하기는 했어요. 그렇게 했고, 그 다음에 제가 또 지도자 성폭력 예방 다섯 가지 얘기하라고 하셔가지고 그거는 제가 또 성폭력 관련된 거 또 따로 가이던스 있는 거를 다운받아서 공부를 했었는데 이게 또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. 너무 당연한 얘기들인데 막상 얘기를 하려고 하면 생각이 안 나서 다섯 개를 얘기해야 되는데 네 개 얘기하고 아, 어, 어 계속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다가 마지막에 아, 맞다 이렇게 하면서 마지막 하나를 얘기했어요. 어쨌거나 다섯 개를 얘기했고, 그 다음에 푸더바, 푸더바 지도 요령에 대해서 얘기를 하라고 하셔가지고 어, 푸더바는 제가 너무 그 포징 연습하면서 푸더바 지도 요령 너무 많이 읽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잘 할 수 있으면은 지도 요령 같은 거는 쉽게 설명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푸더바 지도 요령 이렇게 네 개 말했던 것 같고 아마 다섯 개가 나왔던 것 같은데 하나가 기억이 안 나네. 안 나요. 그게 제가 이거, 이걸 메모에 적어놨는데 시험 치고 나와서 바로 복귀한 거거든요. 근데 시험 치고 나와서 머리가 백지장이 돼가지고 방금 보고 온 것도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. 네 개를, 네 개를 본 게 맞나? 이거 제가 검색 한번 해볼게요. 하나가 도저히 기억이 안 나. 만약에 네 개면은 하나가 기억 안 나는 게 맞는 거고, 만약에 다섯 개면은 하나가 진짜 기억이 안 나는 거고. 그래서 너무너무 긴장됐어요. 그래도 제가 진짜 좀 중점적으로 한 거는 인사, 인사 들어갈 때 나갈 때 인사 좀 잘하고, 심지어 나올 때는 좀 감사합니다 한 다음에 뒷걸음질로 조금 총총총 나오다가 문 열고 나왔거든요. 그리고 브이싯업 할 때 요가 매트 위에 좀 올라가야 되잖아요. 근데 요가 매트를 뭐 발로 밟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아, 신발을 벗어야 되나 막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그거는 최대한 신발 신은 발로 요가 매트 안 밟도록 발을 <laughs> 요가 매트 밖으로 내고 브이싯업을 수행했던 그런 기억이 좀 있어요. 그리고 너무 긴장됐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그 standing barbell triceps 할 때 너무 바벨을 가까이 잡아야 되는데 멀리 잡은 거, 이것 때문에 발표 날 때까지 너무너무 걱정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발표가 날 때 딱 봤는데 다행히도, 다행히도 좀 괜찮은 점수로 합격을 해서 한숨을 돌렸죠. 그래서 저는 뭐 체육 전공자도 아니고 운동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. 그냥 초보죠, 완전. 모르겠어요. 붙을 수 있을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게 뭐 몸 좋은 사람을 뽑는 시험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내가 정확하게 그 동작을 이해하고 수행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어, 묻는 시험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 협회에서 그 뭐지 요강? 시행, 시행 정보 그런 거 있잖아요. 그걸 저는 뽑아가지고 그걸 보면서 계속 공부를 했거든요. 이게 오히려 운동 열심히 오랫동안 하신 분들이 불리할 수도 있는 게 본인만의 그 습관이라든지 쪼? 이런 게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운동 방법이 사람마다 다르다 보니까 그, 그 협회에서 정한 기준에 맞지 않을 수가 있죠. 근데 저는 아예 백지, 백지이기 때문에 그냥 그 기준에 따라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오히려 한 번에 이렇게 합격을 할 수 있지 않았나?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어쨌거나 그래서 실기 구술은 잘 통과를 했고, 저는 올해 다시 노인 청소년 해서 특별 취득?
추가 취득인지 뭐 특별 취득인지 어쨌거나 이거를 한 번 더 보려고 하거든요. 그리고 운동도 그때 시험 칠 때 잠깐 열심히 하고 또 손을 많이 놨다가 또 하기는 했는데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제 운동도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, 제 짧은 <laughs> 소견으로는 일단은 기본에 충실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. 특히 구술 같은 거 막 실기 신유형 문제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런 거에 좀 흔들리지 마시고 일단 기본적인 내용을 잘 잡고 있으시면 새로운 내용도 어쨌거나 적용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아는 거 버무려서 답을 할 수도 있잖아요. 일단 진짜 기본에 충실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저도 그 당일날까지 그 단톡방에서 신유형 이런 거 계속 봤는데 볼수록 볼수록 헷갈리고 끝이 없는 거예요, 신유형은. 아, 그래서 그냥 아, 신유형 덮고 아, 기본적인 것만 보자. 그 다음에 오늘 우리 학교에서 나온 기출 이것만 보자 해서 기본적인 내용만 공부해서 갔더니 걱정을 많이 했던 신유형이 걸리지 않았고 기본적인 내용만 걸려서 잘 대답을 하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이게 범위가 정해져 있지 않고 방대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기본적인 내용이라고 하는 책에 있는 내용 같은 거 이런 걸 먼저 공부를 하시고 단톡방에 올라오는 신유형을 좀 공부하시는 게 낫고, 그냥 무조건 많이 보셔야 돼요. 저도 그냥 계속 봤어요. 전 단기간에 했기 때문에 단기간에 진짜 좀 집약적으로 할 수 있도록 그냥 계속 봤거든요. 제가 또 하루 종일 이것만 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주어진 시간 내에서 할 수 있는 한 많이, 그리고 눈에 익히고 입으로 뱉을 수 있게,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게 내가 입으로 말을 해야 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입에 붙이는 것도 중요해요. 그리고 막 계산 같은 거 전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계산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 다음에 뭐 푸더바나 뭐 이런 거 지도 요령 같은 건 제가 직접 수행을 해보면은 말을 할 수 있어요. 이런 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그냥 진짜 기본에 충실하게 요행 없이 하시면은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모두 화이팅!